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아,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 대한 일화입니다. 이 일화는 팔 장 일 절부터가 아니라 칠 장 오십삼 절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감람산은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하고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 성전하고 가까운 곳에 있어서 그것을 이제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산이 바로 감람산입니다. 그리고 그, 그곳에 예수님은 평소와도 같이 그리고 즐겨 가셨다라고 다른 복음서에도 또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기도처이기도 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다 보면 이 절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아침에 다시 성전에 들어오셨다라는 표현을 봤을 때 밤새 거기에서 머물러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종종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그곳에서 밤을 보내시고 아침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나왔습니다. 성전 안에 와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데 또 사람들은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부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이라는 이 사람들이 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현장 가운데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혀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는데 선생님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내용들만 봐도 질문이 몇 가지가 떠오릅니다. 첫 번째로는 간음하다 붙잡혔는데 왜 여자만 데려왔을까? 혼자서 간음하지 않잖아요. 근데 왜 여자만 데리고 와서 그 죄에 대해서 물으려고 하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죄 있는 사람을 왜 하필 예수님께 끌고 와서 의견을 여쭙고 있을까? 그와 함께 또 생각해 보세요. 죄를 지었으면 죄에 대한 응당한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것인데, 그렇다면 어디로 갈까요? 이 당시의 문화를 생각한다면 그 마을의 대표나 아니면 랍비나 아니면 법 집행기구, 그때 당시에는 식민지였었기 때문에 법 집행기구에 가서 그 절차를 따르면 돼요. 근데 예수님에게 왔어요. 예수님에게 온들 법을 집행할 권한이 있는 상태도 아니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예수님을 예수님에게로 왔는데 왜 하필 예수님이고 자격도 없는 예수님에게 왔다면 어떤 의도로 이렇게 이들은 했을까라는 여러 질문들이 우리는 떠오르게 됩니다.
이런 여러 질문들이 떠오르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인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성경은 친절하게 또 설명해주고 있어요. 육 절 말씀 보실까요? 예수님을 고발할 빌미를 얻기 위해 시험하려고 했대요. 그럼 그렇죠. 곱게 이 일들을 행한 것이 아니에요. 아주 의지, 의도가 다분하게 여겨집니다. 예수님을 고발하다, 뭐냐면 죄를 덧입혀서 못마땅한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 걸고 넘어지려고 했던 그 현장으로 만들어 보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일에 대처하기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셨어요. 글을 썼는지 그림을 그렸는지 아니면 기호를 그렸는지 아니면 이 사건이 일어난 것을 정리를 하면서 요놈들이 뭐 때문에 나한테 왔을까 하면서 이렇게 상황들을 썼을지도 몰라요. 근데 분명한 건 성경에서는 아무 얘기도 없어요. 근데 가끔 설교를 듣다 보면 이거에 의미를 부여하고 별별별 그 사람들의 죄를 나열을 했다 뭐 별 얘기를 하는데 성경은 중요한 건 아무 말씀도 안 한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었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그 예수님, 그들의 그 예수님을 향해 또 이 사람들은 다그치기 시작해요. 말해보세요 뭐 이러면서 했겠죠. 이에 예수님은 다시 일어나셔서 한 말씀을 내뱉으셨어요. 그 말이 뭐냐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근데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요. 이 말 한마디를 하시고 예수님 다시 또 몸을 굽혀서 또 똑같은 손가락으로 글을 뭔가를 쓰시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둘씩 노인부터 젊은이들 다 떠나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사람들이 모였던 의도가 뭘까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들은 무엇인가 형집행을 하는데 이때는 투석형을 했어요. 투석형. 로마 근동, 로마 근동의 그 유대 근동 그쪽 지역에 보면 거기에서는 투석형이라고 해서 돌을 던져서 죽이는 거예요. 아니, 죽을 만큼 던지는 거예요. 죽어도 상관없는 그 형벌이 바로 투석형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떠나갔대요. 죽이려고 왔던 이자들이. 근데 떠나간 이유가 뭐라고 하냐면 양심의 가책이 들어서 떠났다라고 십 절 말씀에서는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과 여자 외에는 그 현장에 아무도 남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이 말은 뭘까요?
원래 의도를 가지고서 찾아왔던 서기관과 이 바리새인들도 떠났다는 거예요. 저 제가 생각해도 신기해요. 다시 봐도 신기해요. 어쩌면 의도를 가지고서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든 거들고 넘어지려고 하는데, 그렇다면 깽판이라고 하잖아요. 막 별 난리를 쳐서 어떻게 해서든 그 상황을 빌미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 이들의 마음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 일 없이 순순히 다 떠나갔어요. 근데 더 기괴한 일이 일어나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떠난 사람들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인정해서 떠났어요. 근데 예수님은 죄인일까요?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으로 머물고 계시지만 그런데도 죄는 없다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격이 있지요. 분명히 그 투석형을 해도 아무도 뭐라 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뭐라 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상태로 오늘 본문을 마무리 지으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선명한 가르침을 떠올리긴 쉽지 않아요. 여러 생각들은 할 수 있고 여러 해석들은 할 수 있지만, 그러면 이 사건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속 시원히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요, 보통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적 기사를 펼치거나 어떠한 일들이 있으면 그 다음에 종종 설명을 하세요. 아니나 다를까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보시면 그 힌트를 찾을 수 있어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다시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일들 있은 그 후에 말씀하시는데 거기에서 어떤 말들을 하시냐면요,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새번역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했어요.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이 부분을 사람이 정한 기준으로 판단하지만, 심판하지만 나는 아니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에게 그냥 말씀으로 하시고 돌려보내고 당부하셨던 그 의도이셨어요. 그리고 이 사건을 요한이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덧이으면서 우리들에게도 이해를 주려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한 상황을 한번 그려보세요. 교도소가 있어요. 교도소에 깜빵이 있는데 그 안에 죄인들이 같이 있겠죠. 죄수들이. 그러면서 서로 얘기를 해요. 야, 너는 무슨 죄로 들어왔냐? 저는 사기요. 너는? 저는 간음하다 왔어요. 불륜을 저질렀어요. 너는 도둑질했어요. 너는 살인했어요. 막 그렇게 얘기하다가 한 사람이, 야, 넌 진짜 나쁜 놈이네. 어디 사람을 죽여? 야, 아무리 그래도 지저분하게 간통이나 뭐 불륜 이게 뭐냐? 그리고 너는 얼마나 그렇게 뭐 이렇게 좀 하대하듯 얘기하면서 도둑질하고 그러냐, 사기치냐 이러면서 그 얘기들을 하는 그 상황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런데 감방 밖에 있는 간수, 즉 교도관이 그 상황을 보고서 듣고 있으면 어떤 마음일 것 같아요? 저놈들 다 똑같은 놈들이 그 안에서 니캉 내캉 하면서 도토리 키재기식으로 내가 덜 낫네, 네가 더 나쁘네 이 말하고 있는 게 얼마나 어이없을까요? 그런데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요. 왜요? 우리 다 죄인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서로 사람이 정한 기준, 내 기준대로 심판하고 판결하고 살아요. 쟤는 어떻고 쟤는 어떻고 쟤는 어떻고 쟤보다 내가 나아 이러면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보고 계시면 어떤 마음일까요? 너무 나부끄러워졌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그렇게 사는구나. 우리가 무엇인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엄청 대단한 걸로다가 똑똑한 것 같고 많이 배운 것 같고 잘난 것 같지만 똑같은 죄인 인간이구나. 그런데 뭐 그렇게 잘났다고 서로 이렇게 아등바등 서로 까내리려고 서로 이간질하듯 서로 뭐라고 하는 그 모습이 우리 하나님 보셨을 때 어떤 마음이실까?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했고 은혜를 베풀었는데 너희들 살려줬더니 그러고 있어? 하는 게 우리 마음, 우리 예, 우리 하나님 마음 아니실까 싶어요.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예수님은 돌을 던져서 이 여인에게 형벌을 심판해도 돼요. 그런데 하지 않으시고, 나도 너희는 사람이 정한 기준을 판단하지만 나는 안 해. 나도 할 수 있지만 나는 할 수 있지만 너에게 안 할 거야. 더 이상 죄를 짓지 마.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탕감받았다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똑같은 이 죄인들의 소굴처럼 살아가는 이곳에서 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교회라서 좀 다를까요? 그래서 교회는 저는 사역하면서 여러 상처받아갖고 어떻게 정의 내렸는지 아세요? 조금 전에 한 말 그대로 죄인들의 소굴이구나. 죄인들 다 모아놓고서 다 죄를 지었어요 라고 다 이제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으면 아, 이런 모습이 당연하지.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상처받을 일도 없고 실망할 일도 없고 그냥 서로서로 그냥 다독이며 살아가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각자가 그 일들을, 생각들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런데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우리보다 나은 것 같아요. 왜요? 양심의 가책이라도 있어요. 자기가 잘못했던 거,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알아서 나는 그럴 자격 없습니다 하고 떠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점, 점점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서로 찔릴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살면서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일 년 이 년 본 사이도 아니면서 계속 으르렁거리며 참 한탄스럽죠. 너무 나쁘끄럽고 고개를 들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자신의 몸을 내어 던지셨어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요, 자기의 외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우리를 속량하셨어요. 우리가 그 사실을 안다면 오늘 살아가는 하루 동안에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떠올리면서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까요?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세운 사람의 기준대로 심판하지만 나는 그런 자격이 있어도 너희들 안 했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하신 말씀 우리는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가서 죄 짓지 마.
오늘 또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죄 없이 살아가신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어떻게 탕감받고 어떻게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지 그걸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면서 아, 주님 저를 위해서 그런 일들이 있었지요 하면서 주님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을 떠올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기뻐하신 일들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고 다짐하시고 또 오늘도 하나님 마음 시원케 해드리고자 애쓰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